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AGNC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AGNC인베스트먼트 주가 보시면 최근에 많이 떨어졌죠? 최근에 좀 예, 조정을 보이면서 현재 바닥을 확인하고 있는 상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어떤 기업인지 간략히 설명드리면 부동산 투자 신탁회사가 되겠습니다. 연방 모기지 협회 및 연방주택융자 모기지 공사와 같은 정부 후원기업 또는 미국의 원금 및 이자를 보장하는 주거 모기지 통과증권 및 담보 모기지 의무에 투자하는 에, 레리테, 레리로서, 아, REIT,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투자하는 회사 되겠습니다. 정부 전국 모기지 협회와 같은 정부 기관, 회사 또는 여러 가지 기업들의 회사들의 발행한 대리 사채증권 및 대리증권과 합리적인 기, 관련된 기타 자산에 투자하는 주로 판매 계약으로서 구성된 단기 차입금을 통해 투자 자금을 조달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십이월 십팔일 나왔던 이슈네요. 기관 엠비에스 주식 문제 탐색이란 제목이네요. 시가총액 팔십오억 팔천만 달러의 기관 모기지 담보증권, 즉 엠비에스 시장의 저명한 업체인 동사는 금리 변동성과 시장 기대치의 변화로 특정 지어지는 복잡한 금융 환경을 헤쳐나가고 있다. 동사는 양호한 재무 건전성 점수를 유지하고 있어 시장의 어려움 속에서도 회복력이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 동사의 회사 개요 및 최근 실적 관련된 내용은 동사는 부동산 투자 신탁, 즉 알이에이티, 알이아이티, 즉 투자 신탁 회사로서 기관 모기지 담보증권에 중점을 두고 운용되고 있다. 동사는 채권 시장의 특정 부분에 전략적으로 집중하여 업계에서는 강력한 운영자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러나 최근 재무 실적은 현재 경제 환경의 어려움을 반영하듯 엇갈린 성과를 보여주고 있다. 이십사 년 삼 분기 주당 순이익, 즉 이피에스는 영 점 사삼 달러로 애널리스트의 기대에 못 미치고 있다. 이러한 저조한 실적은 주로 순이자 마진, 즉 보통 님이라고 하죠. 님, 엔아이엠, 님이 당초 모델링한 것보다 더 크게 하락하는 데 기인하고 있다. 이러한 부진에도 불구하고 회사의 유형자, 유형장부 가치는 같은 분기 동안 약 오 퍼센트 증가하여 자산 기반이 어느 정도 회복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다. 시장 지위 및 전략 관련된 분야로서는 동사의 강력한 대리점 엠비에스에 대한 운영 집중은 시장 입지, 시장 입지의 핵심 요소이다.
애널리스트들은 이 분야에서 강력한 플레이어로 인정받고 있으며 이는 시장 변동에 대처하는 능력에 기여하고 있다. 이러한 움직임으로 인해서 예상보다 낮은 주당 조정 부채인 이에이디를 기록했지만 재무 헤지로는 헤지로의 전략적 전환이 주목받고 있다. 애널리스트들은 이에이디가 중요한 지표이기는 하지만 회사의 경제적 수익 잠재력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할 수 있다고 평가, 경고하고 있다. 동사의 이제 기관 엠비에스에 대한 시장 전망에 관련된 내용은 경영진에 따른 채권, 특히 기관의 엠비에스 자산에 대한 펀더멘탈 전망은 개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수익률 곡선의 가파른 상승과 금리 변동성 감소로 인해서 잠재적 이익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회사의 핵심 자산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러한 낙관적인 전망은 광범위한 경제 환경의 지속적인 도전과 시장 변동성 가능성으로 인해 완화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 내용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 모기지 관련된 내용이, 쉽게 말하면 회사에 대한 이제 투자 신탁 관련된 모멘텀이 됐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걸 다 계산, 생각하게 되면은 쉽게 설명하면 기준금리하고 연동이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현재 어떻습니까? 뭐 다들 아시겠지만 기준금리를 계속 내리고 있는 추세란 거죠. 내리면 어떻습니까? 예, 그 기준금리가 내리게 되면은 다 모기지 관련된 것도 다 내려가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전반적으로 사채 같은 경우도 점점 점 회사채, 사채가 아니라 회사채입니다. 회사채라든지 정부 국고채라든지 전부 다 어떻습니까? 다 이제 낮아지고 있는 추세란 거죠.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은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모기지 보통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집을 담보로 해가지고 돈을 빌리는 이 모기지 같은 경우는 에, 현재 십 년물을 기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 년물에 따라서 현재 모기지가 같이 연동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된 종목 동사 같은 경우는 관련된 종목을 좀 가지고 계신 분 같은 경우는 미국의 십 년물 상황을 보세요. 그리고 에, 이제 우리 보통 이제 단기하고 이제 장기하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십 년물을 보통, 어, 장기로 보고 이 년물을 보통 단기로 봅니다. 그래서 서로 간에 이 뭐라 해야 될까, 스프레드를 좀 가지고 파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이 년물과 육 개월물을 보기도 하는데 일반적으로 모기지 같은 경우는 미국 십 년물을 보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 년물과 이 년물의 그 격차에 따라서 전반적으로 미국의 회사채라든지 전반적으로 에, 실제 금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준금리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 기준이란 거죠. 기준인 거고, 현재 쉽게 말하면 현재 실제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에, 수익, 에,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요? 금리, 실질 금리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년물과 십 년물을 본다. 에, 좀 짧게 보면은 육 개월물도 보긴 한데 전반적으로 이 년물과 십 년물의 스프레드 차로 인해서, 어, 어떻게 다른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점 그냥 A 주시하로 그냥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은 주가 많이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이제 기준금리가 계속 내리고 있는 추세라겠죠. 그런데 따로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새해가 밝았다는 거죠. 자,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일월 이십 날이 되면은, 일월 이십 날이 되면 새로운 정부가 탄생하게 됩니다. 누가 나오죠? 바로 트럼프 이 기가 시작합니다. 트럼프 이 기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면은, 에, 전반적으로 관세를 올리겠다. 그러니까 해외 쪽에서 들어오는, 에, 제품에 대해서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거죠. 관세를 부과하면 어떻습니까? 그만큼 미국의 에, 소비자 값도 같이 상승한다 보시면 됐습니다. 왜냐하면 수입해가지고 국내에서 유통하려면 어떻습니까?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죠. 관세가 올라가니까 그 관세만큼 소비자 값으로 전가를 시킨다는 거죠. 그럼 어떻습니까? 미국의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미국의 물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현재 에, 음, 미국 이제 월가, 미국 저기서는, 연준에서는 지금 생각하는 게 뭡니까? 기준금리를 내리는 속도를 조절하겠다 그랬습니다. 기존엔 좀 빨리빨리 내린다는데 이제는 조금 속도를 좀 줄이겠다. 예, 속도를 줄인 이유는 뭐다? 미국의 이제 트럼프 이게 시작하면은 관세를 올리다 보니까 관세를 올리면서 미국의 물가가 오르니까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기준금리를 내리게 되면은 그게 효과가 그렇게 안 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현재 그런 상황이다. 그러면은 현재 동사 주가가 어떻습니까? 자, 기준금리 내린다. 이런 걸로 주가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미국의 물가가 올라간다. 그러면 기준금리 내리는 속도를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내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주가 위치 보시겠습니다. 현재 주가 위치 많이 고점 십 점 팔 달러에서 최근에 자, 팔 달러 구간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죠? 좀 어느 정도 단기간에 좀 많이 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기준금리 내린 거에 대한 이미 다 반영이 된 상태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게 되면 이제 트럼프 이게 시작하면 어떻죠? 물, 어, 관세를 올리겠다. 그럼 관세를 올리면 그만큼 미국의 물가가 올라가니까 기준금리 내린 속도를 좀 조절하겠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동사 입장에서는, 동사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다소, 어, 이제 한숨을 쉴 수 있는 상태란 거죠. 기존에 많이 떨어졌던 게 기준금리 내리고 그러면서 뭐 십 년물, 이 년물, 육 개월물 계속 이제 떨어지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동사에는 악재였는데 그것을 이제 트럼프 이 기가 어느 정도 약간 브레이크를 잘 맞춘다. 동사 입장에서는 다소, 어, 어, 뭐라 해야 될까요? 어, 악재가 조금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월 이십 날 즈음이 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동사의 주가 입장에서는 바닥을 치고 좀 낙폭과대했다는 기술적 반등권을 노려볼 만한 위치다라고 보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현재관 저항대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 점 팔 퍼센트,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구 점 이일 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현재 주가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할게요. 현재 주가 구 점 이일 달러인데 일 차 저항대는 자, 구 점 삼 달러, 그 위에 구 점 오 달러, 그리고 구 점 팔 달러, 십 달러, 십 점 이 달러, 십 점 사 달러, 십 점 육 달러가 냈습니다. 십 점 육 달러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자, 구 달러, 이 차 지지대 팔 점 구 달러, 그 밑에 팔 점 이 달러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매물대 위치는 대략적으로 구 점 사 달러에서 현재 구 점 팔 달러 구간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증권사 컨센서스 보시게 되면 현재 여섯 군데 증권사는 중립, 아홉 군데 증권사는 매수 의견 내면서 현재 비중 확대 컨센서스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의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자, 올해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발표, 이제 밝았죠. 그래서 이십사 년 작년 대비 올해 자, 매출액은 십칠 점 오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좀, 음, 에비타 같은 경우는 좀 자료가 좀 없네요. 그래서 이십일 년 대비 이십이 년도에 백육십팔 퍼센트 감소했었고요. 그 다음에 순이익 같은 경우도 작년 대비 올해 칠십팔 점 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피에스도 작년 대비 올해 십이 점 팔 퍼센트 증가, 비피에스도 작년 대비 올해 십구 점 이 퍼센트 증가. 그리고 자, 에비타 마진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 대비 이십삼 년도 이백칠십사 퍼센트 증가했었고요. 순이익률도 작년 대비 올해 이십사 년 대비 이십오 년도에 십오 점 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증권사 컨센서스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치 상단을 현재 십이 달러, 목표치 하단을 구 달러 하면서 현재 시장 컨센서스는 십 점 사사 달러로 형성이 되면서 현재 구간 대비 상승 여력은 십이 점 팔 퍼센트가 있다 보시면 됐습니다. 현재 한 달 전 대비 매수 의견 낸 증권사 아홉 군데 똑같고요. 중립 의견 낸 증권사 여섯 군데 똑같으면서 현재 열다섯 개 증권사의 시장 컨센서스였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AGNC인베스트먼트 오늘 종가 구 점 이일 달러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증권사 컨센서스는 현재 십 점 사사 달러이면서 현재 구간 대비 상승 여력은 십이 점 팔육 퍼센트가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에비타가 칠십팔 점 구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으로는 기관의 엠비에스 주식 문제 탐색 관련돼 가지고 모기지 담보증권 그리고 채권시장의 전략적 집중이다. 그리고, 그리고 트럼프 이기에 대해서 관세라든지 물가 정책을 어떻게 펼치는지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미국의 기준금리가 결정이 점점 에, 낮추는 속도가 어느 정도 에, 브레이크가 잡힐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추세를 보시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삼십사 점 칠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고요. 수급 추세는 이십육 점 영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구 점 오 달러, 이 차는 십 점 일 달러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일 차는 팔 점 구 달러, 이 차는 팔 점 이 달러 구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AGNC인베스트먼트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